백내장 수술비 실손의료보험 지급과 관련하여 영상으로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이제 지난달 6월 16일 대법원 판례가 나온 만큼 향후 보험금 지급과 관련해서는 정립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입하신 실손의료보험 연도에 따라서 백내장으로 수술하면 어떻게 보험금이 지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실손의료보험은 질병, 상해, 입원의료비와 통원의료비로 나뉩니다. 여기서 입원과 통원의 지급을 나누는 기준은 화면과 같이 입원의 정의에 부합하여야 하는데요. 이번 대법원 판결에서 낮병동 6시간 이상 체류했어도 환자의 증상, 진단, 치료 내용과 수술 경위, 주치의의 치료 소견 등을 종합 심사하여 객관적인 사유로 인정되지 않을 시에는 통원의료비 지급이 마땅하다라는 결정입니다. 백내장 수술은 이런 단계로 진행되는데요. 15분에서 30분 정도가 소요되는 수술이라는 것이 통설이며, 대한의사협회 의료감정원에서도 백내장 수술만을 위해 입원하지는 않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튜브 채널에서도 백내장 수술과 관련된 컨텐츠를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실비보험에서 예상되는 지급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초점 렌즈 삽입 수술 시 통상적으로 한쪽 눈에 환자의 자기부담금은 20만원 정도 책정됩니다. 2009년 10월 이전에는 가입한 상품에 따라서 통원의료비의 한도가 10만원 또는 30만원 지급되는 계약 조건에 따라서 보장 대상이 되는 치료비 20만원에서 공제액을 제외한 금액 중 상품의 보장 한도 내에서만 지급되므로 10만원과 19만 5천원이 지급되고, 2009년 10월부터 2016년 1월까지는 한도가 25만원인데요. 공제액을 제외하고 보상 대상 금액이 18만원, 한도 이내의 금액이므로 그대로 지급됩니다. 2021년 7월 이후의 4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는 공제액을 제외하고 16만원이 지급됩니다. 환자의 자기부담금은 약 520만원 정도로 책정된다고 할 때 이중 급여 20만원, 비급여 항목은 약 500만원 정도로 나뉩니다. 2009년 10월 이전의 상품은 통원 한도 10만원 그리고 30만원으로 나뉘는데 총 비용 520만원에서 공제액을 제외한 금액 중 통원의료비 한도인 10만원과 30만원이 지급될 것이고요. 그 이후부터 2016년 1월까지 가입한 실비의 경우 통원 한도가 25만원이고 역시 총비용 520만원에서 공제액을 제외한 금액 중 통원 한도 내인 25만원이 지급됩니다. 2016년 1월부터 2021년 7월까지의 실비의 경우 비급여는 보상 대상에서 제외되고 급여 부분 20만원에서 공제액을 제외하고 18만원이 지급되며 2021년 7월 이후의 4세대 실비에서는 급여 20만원에서 공제액을 제외하고 16만원이 지급됩니다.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의 경우 통원의료비가 지급되므로 설명드렸던 계산 방식대로 실손의료보험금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환자분의 질환의 정도와 합병증 여부에 따라 입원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입원 실손의료비에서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이 실손의료보험으로 불충분하기 때문에 정액 지급되는 수술비 보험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비 베스트 플랜도 이어지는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